안녕하세요, 김기환입니다. 앞으로 매주 수요일날 제가 쓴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강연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짧은 시간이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가장 아름답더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혹은 인생에서 아름답다 라고 느낀 적이 과연 몇 번이나 있으신가요? 저는요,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앞머리가 땀에 적혀있을 때 거울을 보면 가끔 아름답다 라고 생각이 들곤 합니다. 또한 여성분들께서는 화장품 가게나 쇼핑하러 옷가게 들어갔을 때 직원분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머, 옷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어머, 화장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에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그러면 여성분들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종종 그 자리에서 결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친구가 겨울방학이 지나고 오니까 이뻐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야, 너 너무 이뻐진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얘 좀 봐. 마치 겨울에 내리는 눈꽃처럼 너무 이쁘다 라고 말을 하진 않죠. 이런 말을 많이 하곤 합니다. 야, 너 거기 어디야? 거기 어디서 했어? 그거 왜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야? 야, 얼마야? 거기 강남역 2번 출구야? 뭐야? 어디야? 나도 하고 싶다. 이런 반응을 종종 보이긴 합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저희는 일상생활에서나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아름답다 라고 느낀 적이 많이 없습니다. 특히 자기 자신한테요. 최근에 제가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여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처음이라 그런지 많이 미흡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공연을 잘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 공허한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더라고요. 아쉽고 그리고 너무 내가 좀만 더 노력했으면 잘했을 것이라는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한 시간을 위해서 3개월을 투자를 했으니까요. 근데 공연이 끝나고 집에 돌아갔을 때 아직도 마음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선생님께서, 제가 존경하시는 선생님이 공연장에 오셔서 저한테 편지를 주셨는데 그 편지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많은 내용이 있고 정말 한 문장 한 문장이 저에게는 너무나 뜻깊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장들 중에서 가장 눈에 돋보이는 문장이 있었어요. 저는 그 문장을 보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또한 감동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생각을 잘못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문장이 뭐냐면요. 기환아, 너의 도전이 가장 아름다웠단다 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겉모습만 보고 아름다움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노력한 것도, 내가 지금까지 이 길까지 온 것도, 내가 공연을 한다는 마음을 가진 것과 도전까지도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하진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단어를 본 순간, 그 문장을 본 순간, 와, 이건 진짜 내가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도전한 자체가 아름다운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스스로에게 아름답다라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신다면 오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집에 가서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누구누구야, 너 정말 아름다워. 물론 너의 겉모습도 아름답지만 지금까지 너가 달려온 길, 너가 달려온 그런 흔적, 그리고 너의 도전, 그리고 너의 노력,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달려온 너의 모습이 가장 아름다워. 이 말씀 스스로에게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감동이 몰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겉모습의 아름다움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속모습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정말로 스마트폰, 컴퓨터, TV 5분만 꺼두시고 진짜 아름답다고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이 아마 아름다운 여러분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아름다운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 여러분의 노력, 그리고 지금까지 힘들게 달려온 여러분들의 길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감사합니다.